안녕하세요. 네, 고기교회 박연주 집사입니다. 새민족교회 성도님들과 이렇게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어 정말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욥기를 묵상하면서 누렸던 은혜를 부족한 입술로 나눌 때에 주의 성령이 도우시기를 바랍니다. 욥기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유 없는 고난을 당한 자 욥과 그리고 고난당한 자의 친구 욥의 친구들입니다. 그들은 3장부터 37장에 걸쳐서 길고 격렬한 논쟁을 하죠. 욥은 참담한 고통 중에서도 나의 고난은 까닭없는 고난이다 라고 결백을 주장하고, 욥의 친구들은 너의 고난은 죄 때문이다 라며 비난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들 모두 1장과 2장에 나오는 천상회의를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고 있는 독자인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욥이 흠이 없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사실과 욥의 고난이 그의 죄로 인함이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욥기에 개역개정으로 까닭 없이 라는 말이 4번 등장하는데 1, 2장에 2번 언급됩니다. 1장 9절에 사탄의 말에 한 번 나오고 2장 3절에 여호와의 말에 한 번 나오죠. 사탄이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라고 이간질하여 욥의 가진 모든 것을 빼앗아 버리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까닭 없이 욥을 쳤음에도 그는 온전함을 굳게 지켰다라고 하자 욥의 생명을 건드리지 않고 몸, 건강을 치게 해달라고 합니다. 그 사실을 모르는 욥은 한날에 10명의 자녀가 죽고 그리고 모든 재산이 없어집니다. 엄청난 이 재앙에 더해서 온몸이 썩어 곪아가는 질병을 앓고 존귀한 자로 존경받던 그가 조롱받습니다. 사회적으로 단절되고 불량배들이 그에게 침을 뱉습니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한탄하고 나는 까닭 없이 고난받고 있다. 누가 설명 좀 해다오 하고 항변합니다. 그러자 처음엔 함께 울었던 그 친구들이 분노하며 태도가 점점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첫 번째 부류, 고난당하는 자의 이웃으로 있는 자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인과응보의 교리로 그리고 권선징악의 교리로 욥의 말을 왜곡하고 판단합니다. 욥의 고통과 그 마음을 외면한 채 너의 죄로 인해 재앙이 온 것이라고, 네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회복시키실 거라고, 급기야 네가 까닭 없이 다른 사람을 착취하고 괴롭혔기 때문이라고 모함하고 정죄합니다. 그들로 인해 욥의 고통은 더 커져가고 마음은 상처투성이가 됩니다. 우리는 이 친구들의 모습에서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이유를 설명할 수 없는 고난을 만난 이웃을 보며 사실 처음 잠깐은 애도하죠. 그러나 더 이상 그 울음소리를 듣기 싫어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만 징징거리라고 짜증내기 시작합니다. 벌써 10년도 지났지만 그 2014년 4월 그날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일은 제게 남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97년생인 저희 큰아이가 제주도 수학여행을 앞두고 있기도 했고, 그리고 바로 6개월 전 저희 둘째와 셋째가 아빠와 함께 세월호를 타고 제주도 강정마을에 다녀왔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울부짖는 그 유가족들을 보며 저 자리가 내 자리였겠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22년 10월 양육하고 있던 청년, 그 맑은 영혼의 저의 그 한 학생이 홀로 갔던 여행지에서 이유를 알 수 없이 죽었다는 비보를 들었고 그 다음 날 이태원에서 수많은 청년들의 참사 뉴스를 들었습니다. 말할 수 없는 슬픔이 저뿐 아니라 온 나라를 덮었죠. 그런데 처음에는 함께 슬퍼하던 사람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무관심해지고 오히려 비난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보상금 때문에 시위한다고? 방탕하게 놀러간 너희를 심판한 거라고 공격하고 조롱했습니다. 인간의 인내심과 긍휼은 이렇게 얄팍한 것이었을까요? 너무 쉽게 잊고 내 일이 아니라고 고개를 돌리고 귀를 막는 모습이 욥의 친구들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우리는 고난 당하는 이웃을 어떻게 끌어안는가? 욥기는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충분히 함께 울었는가? 판단이 아닌 사랑으로 함께하는가? 돌아보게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42장에서 하나님은 그 친구들을 책망하십니다. 너희가 나에 대해 말한 것이 내 종 욥처럼 옳게 말하지 않았다고 말입니다. 온갖 지혜로 똑똑한 것처럼 말했지만 욥의 친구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제가 새민족교회에 대해 들은 소문 중 하나가 있는데요. 믿지 않는 어떤 분이 길에서 우는 고통받는 자들과 함께 울어주는 교회를 보고 저런 교회면 나도 하나님을 믿어야겠다 하고 그 교회, 바로 새민족교회를 다니게 되었다는 그 아름다운 소문이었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계속 그 길로 나아가 주십시오. 소외당하고 힘과 권력에 치여 고난받는 우리의 이웃을 얕은 지식으로 판단하지 않고 함께 울어주는 그런 이웃으로 살아가게 되길 저 역시 소망해 봅니다. 또 다른 부류, 고난당하는 자를 지켜보는 자가 아닌 바로 내가 그러한 고난 가운데 있는 자이기도 합니다. 외롭고 고달픈 고난을 만날 때 우리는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묻게 됩니다. 끝나기는 할지 알 수 없는 그 막막한 고통이 나를 사로잡습니다. 내 고통 속에 하나님이 계시는지, 내 기도는 듣고 계신지 묻게 됩니다. 욥기에서 친구들과의 논쟁 끝에 드디어 하나님이 등장하십니다. 두렵고 놀라운 피조물들을 보이시고 창조주 하나님의 크고 광대하심 앞에 인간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깨닫게 하십니다. 욥은 그 영광 앞에서 논쟁을 거두고 하나님께서는 욥을 다시 회복시키시죠. 그런데 여러분, 욥기는 욥의 고통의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고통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는 자세히 설명하지 않고 끝납니다. 하나님은 고통의 이유를 묻는 그 욥의 탄식에 관심이 없으신 걸까요? 크신 창조주 앞에 한 명 인간의 고난은 아무것도 아닌 걸까요? 욥은 엄청난 고난 앞에 외로움과 절망으로 몸부림치며 부르짖었고 그 부르짖음이 욥기 곳곳에 나타나 있습니다. 9장 33절에서 욥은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탄원합니다. 나의 고통을 알아주고 온전히 이해해주고 내 편에서 변호해줄 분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탄식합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 14장에서도 그렇게 호소합니다. 이 고난의 때가 지나가기를 기다리면 주께서 나를 기뻐하실 것이라고, 그때 나의 죄와 허물을 봉하시고 덮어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이죠.
욥기에서의 이 외침은 그냥 허공에 흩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욥의 질문에 결국 답을 하십니다. 2000년 전 한 아기가 태어남으로 하나님은 욥의 고통을 알고 있었노라 답하십니다. 19장 25절에서 욥의 고백이 나오죠. 나의 구원자가 살아계시니 그가 땅 위에 우뚝 서실 것이라. 그 욥의 소망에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 누구보다도 가장 까닭없는 고난을 받으셨고 욥에게도 뺏지 않았던 그 생명까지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직접 그 고난을 짊어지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우리의 고난을 깊이 아시고 중재하시며 우리의 고통을 담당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우리의 까닭없는 고난을 하나님은 완전하게 받으시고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욥기의 또 다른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여러분, 1장에서의 그 사탄의 고발을 기억하십니까? 욥이 까닭 없이 아무것도 바라는 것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사탄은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것들의 울타리 때문에 인간이 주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도 너희는 유익함이 없이는, 무엇인가 받는 것이 없이는 하나님을 섬기지 못할 거야 라고 도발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건강, 물질, 돈, 성공 등 이 땅의 복을 주시기 때문에 그분을 예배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주는 그 선물 때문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를 사랑하고 기뻐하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고 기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우리의 고난을 깊이 체휼하시는 중보자 예수님을 첫째로 두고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냅시다. 우리의 고통받는 이웃을 까닭 없이 사랑하고 그 속에 나를 발견해가는 기쁨과 자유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악함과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이 교회에 함께 하셔서 주인 되어 주옵소서. 아멘.